조화티비.
네, 이곳은 정선군에 있는 펜션인데요. 펜션 시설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펜션에 오시게 되면은요, 제일 좋은 점이 여기 사장님께서 이 밭에 취나물, 상추, 고추 이런 야채를 무료로 농약을 안 주고 자연 그대로 키워가지고 여기 오시는 분들이 마음껏 직접 따서 드실 수 있게끔 다 해놨습니다. 이게 시설은 조금 이따 제가 리뷰를 해드리고요. 지금 밭에서 고추를 따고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상추. 그냥 상추를 텃밭에다 쭉 이렇게 심어놔 가지고요, 이게 마음껏 따서 드시랍니다. 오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게 농약도 안 주고 상추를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고추하고요 많이 이게 심어 놨습니다. 이렇게 따서 직접 고기 구워서 쌈 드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아, 가지도 많이 달렸네요. 이게 이제 크면은 또 가지도 무척 달립니다. 지금 이제 하나씩 이렇게 달렸네요. 요게 이제 여름에는 가지가 들이들이들이 많이 달릴 것 같은데요. 저 앞이 바로 나가서 물놀이도 할 수 있는데 이쪽은 이제 조양강으로 들어갑니다. 조양강 줄기인데요. 여기서 조금만 가면 저쪽 다리 있는 쪽에 동강입니다. 동강하고 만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또 다슬기도 많답니다. 자녀분들하고 이제 오시게 되면은 다슬기도 잡고 즐기시면 될 것 같네요. 아, 지금 이제 이렇게 고추를 따고 있네. 고추. 고추도 많이 심으셨네.
들 다 따잡수잖아.
뭐 주는 거예요?
이거 영양제,
거름 주는 거.
아, 음, 처음 봤네.
영양제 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 고추 여기 사장님이신데 여기 이렇게 오시면은 손님들 이렇게 따서 드시라고 이렇게 일부러 많이 심었답니다. 지금 나는 이게 뭐 하나 했더니 이렇게 영양제를 주네요, 고추에.
예.
아유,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노력입니다. 아, 이렇게 땅에다 해가지고, 음, 이렇게 말뚝 박아가지고 비료를 이렇게 주는구나. 음.
예, 고추 많이 따가지고 가세요.
음.
<laughs>
<laughs> 에. 그래서 이제 오시는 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거름도 영양제도 주고 하시네요. 고추도 직접 따가지고 쌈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우. <laughs> 공기가 엄청 맑습니다. 어, 대추나무도 있네요. 여기 대추나무, 뭐 뽕나무 없는 게 없네요. 아직 대추는 안 열렸고요. 와, 이건, 이건 뭐 자두예요?
아, 사과. <laughs> 아직 이제 사과가 조그만하게 이렇게 열었네요. 사과나무도 있고요. 이곳 펜션에서요, 한 이십 미터만 내려가면 바로 강입니다. 아, 물소리 시원하고 좋은데요. 제가 강가로 잠깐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강이 조양강이 흘러가지고 저 다리 밑에서 동강하고 만난답니다. 동강이 영월로 가는 동강이죠. 이야, 강물이 유유히 흐르고 있네요. 물소리도 좋고요. 바로 물가가 바로 옆에 있어서 아주 좋네요. 이곳 워터펜션 주차장은요, 무지 넓습니다. 지금 여기 들어오는 입구인데요. 입구 여기도 다 워터펜션 주차장이랍니다. 여기에 이렇게 차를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 이 스카이펜션도 여기 사장님 언니 집이랍니다. 그래서 같이 붙어 있네요. 그래서 주차장이 또 여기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차장이 여기 있으니까 이곳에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 일로 쭉 올라가셔서 또 좌측으로 가게 되면은 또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그 펜션 후문이 나옵니다. 자, 이 건물이 워터 펜션입니다. 네, 펜션 바로 앞에는요, 이렇게 자녀들과 수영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우, 물만 봐도 그냥 시원하네요. 자, 밖에 야외 공간은 이렇게 물을 담수해 가지고 엄청 이렇게 발을 담그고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네요. 자, 이곳은 이제 야외 식탁에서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이제 물도, 어우, 물이 시원하게 잘 나오네요. 자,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더울 때는 이제 물소리만 들어도 시원합니다.
시원해, 시원해.
그리고 이런 공간이 또 저쪽 위쪽에도 있고요. 물놀이 하면서 이렇게 식탁에서 음식을 해 드실 수가 있고요. 여기 뭐 바베큐도 할 수가 있는 기구들이 다 있네요. 그리고 또 좋은 게요, 만약에 뭐 비가 온다 하면은 이 건물은 이 안에 조리를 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네, 이렇게 시설이 다 돼 있네요. 불을 켜볼까요? 네, 뭐 냉장고도 있고요. 이렇게 조리 시설이 다 갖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음식 같은 거 하셔가지고 밖에 탁자에 나가셔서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탁자가 다 구비가 돼 있으니까 이제 요리 같은 경우는 이곳에 안에 들어오셔서 요리를 하셔가지고 밖으로 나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외 화장실은 또 이쪽 끝부분에 있네요. 여기에 이게 야외 화장실이 구비가 돼 있습니다. 이곳 위에도 지금 물이 안 채워졌는데 이제 이곳도 또 물을 여름에는 물을 채워 가지고 이런 식탁에서 이제 맛있는 거 드실 수 있게 또 다 해놨네요. 아까 들어오는 입구에서 쭉 올라가게 되면은 이쪽이 후문 또 주차장입니다. 뭐 땅이 그냥 엄청 넓으니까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는 입구에서 쭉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넓은 주차장이 여기에 주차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 나무가 엄청 우거졌네요, 여기. 그래서 여기 이제 후문이니까 차를 또 열로 안으로 들어오셔도 되고요. 뭐 주차 공간은 널널한데요. 이 편의시설은 정말 잘 해놨네요. 이렇게 펜션 오면 펜션 안에서만 있지 마시고 이렇게 야외, 야외 활동할 수 있게끔 다 시설을 이렇게 갖춰놨네요. 이야, 이런 나무 정말 오래됐다. 오. 야, 이게 편백나무 약간 뭐 사춘이라 그러는데요. 어우, 쭉쭉 뻗어가지고 그냥 여기 다 이게 편백나무입니다. 어우. 근데 모래는 왜 이렇게 싸놨어요?
아, 모래는 그 어, 애들이 오면은 이거 모래 섬도 만들고 엄마들도 좋아하거든요.
저기 이렇게 중간중간 모래를 싸놨던데. 아, 아, 아.
그리고 또 신발을 벗고 저기 올라가서 계속 걸어 다녀요.
예, 예, 예.
신발을 벗고 맨발로.
음. 아, 저는 저 무슨 공사 때문에 저렇게, 아, 저 모래를 놨나 보다 했더니 애들 이렇게 놀고 엄마들, 아, 맨발로.
아, 공사 아니고. 엄마들도 맨발로. 그 이제 장비 불러가지고 편하게 패놓을 거예요.
음, 아, 이제 장비 불러가지고 모래를 쭉 펴놓으면 거기서 맨발로 뛰어놀 수 있게끔, 아, 그런 용도구나.
예. 예. 예, 예. 이게 작년에 여기를 했었는데 여기를 잔디를 심는 바람에 올해 이제 저회를 해 놓으려고.
음. 아, 그리고 이제 이곳에 예약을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요, 홈페이지가 있답니다. 정선 워터펜션 치면은 나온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 이제 예약을 하셔도 되고, 그래서 올여름 휴가는 이곳에 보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에는 놀거리, 먹거리가 많아서 좋네요. 야외에 이렇게 상추도 다 심어놓고 바로 앞에가 다슬기 잡을 수 있는 강도 바로 앞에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이 아까 알려주셨는데 여기에 곰치, 취나물 등이 많이 있으니까 많이 따서 드시랍니다. 이게 곰치인가요? 곰치, 취나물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부추라는데요. 부추도 비워가지고 이렇게 바로 무쳐서 드시면 맛있답니다. 아, 이게 곤드레예요? 어, 이게 곤드레. 네. 이런 데 다 나와 있으니까 곤드레 같은 것도 따고 곰치도 좀 따서 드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야, 이 펜션은 아주 좋은데요. 이렇게 곳곳에 뭐 곰치, 이렇게 눈만 크게 뜨면 이게 쌈채소가 있습니다. 일단 이 펜션은 야외에서 나와서 놀기가 너무 좋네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부산서요.
이렇게 부산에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예, 예. 인심이 어찌 좋은지.
음. <laughs> 아이고, 이렇게, 어, 그러게요.
아니, 막 이 비가 가라 하고.
음, 요 부추.
비 가면서, 예, 양심이 좀 있지. 풀 좀 뽑아주고. <laughs>
<laughs> 여기는 그냥 이렇게 밖에 나와서 자연 그대로 따먹는 게 재밌어요.
예, 예.
야외에서.
물도 좋고.
<laughs> 물도 좋고.
예, 예.
그래요. 즐겁게 노시다 가세요.
예, 예.
<laughs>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유, 멋진데요. 주방 시설이 돼 있고요. 아, 손님이 계시나 본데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아, 이 층도 이렇게 거실이 있고, 자, 이곳은 편백나무방 이백삼 호네요. 네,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 방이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펜션이기 때문에 음식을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 다 주방 시설이 되어 있네요. 냉장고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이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거실이 별도로 이렇게 있네요. 네, 이곳은 향나무방 이백일 호네요. 침실이 싱글 침대가 두 개가 깔끔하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온돌도 공간이 좀 넓으니까 온돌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온돌에서 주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냉장고하고 이렇게 싱크대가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화장실 같은데요. 네, 화장실은 별도로 있고요. 여기는 방이 좀 크네요. 네, 깔끔하게 뭐 화장대까지 돼 있어 가지고 깔끔합니다. 네, 이곳은 이 층이고요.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은 삼백이 호인데요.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